2020년 6월입니다. 우리 함께 6월을 알아볼까요? 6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호국, 나라를 지킨다. 보훈, 공훈에 보답한다. 6월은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친 분들을 기리는 달입니다. 왜 6월이 호국보훈의 달이 되었을까요? 지금으로부터 70년 전인 1950년 6월 25일, 한민족이었던 남과 북을 둘로 나눈 한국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죽고 다쳤으며 우리나라는 지금까지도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이날 나라를 지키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친 모든 분들을 기리기 위해 6월 6일을 현충일로 지정하고 6월을 호국보훈의 달로 지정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가보훈의 달을 맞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감사의 마음을 담아 묵념을 합니다. 두 번째, 호국선열을 추모하는 의미로 태극기 뒷면의 넓이만큼 내려서 조기를 게양합니다. 지금부터 2020년 6월 달력을 함께 살펴볼까요? 6월은 며칠까지 있을까요? 네, 맞아요. 30일까지 있네요. 6월 6일은 토요일이네요. 무슨 날일까요? 현충일입니다. 나라를 지키며 목숨 바치신 이들을 기리기 위한 날이죠. 6월 25일. 무슨 날일까요? 625 전쟁이 일어난 날입니다. 지금까지 호국보훈의 달 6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날들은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내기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리는 중요하고 엄숙한 날입니다. 우리 모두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해요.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